안녕하세요, 불덮입니다. 제가 이번에 사월 십사일 업데이트부터 이제 계속 업데이트 정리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이번 업데이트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어, 먼저 십사일, 사월 십사일 목요일 일 점 일육 업데이트가 진행됐고요. 업데이트 내용에 디지몬이 나왔는데 먼저 개굴몬, 그리고 왕개굴몬이 나왔는데, 아, 이거 제가 올책몬이 없어가지고 올책몬이 없는 올업진이라서 이게 따로 자료를 준비하고 싶은데 아쉽게 됐습니다. 그 이건 넘어가고, 엔제로몬, 엔제로몬 리메이크가 됐는데 요거는 영상 자료가 있거든요. 제 유튜브 채널에 그 영상 찍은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기능, 디지패스 시즌 쓰리 사월 십사일 목요일부터 오월 십이일 목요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고요. 변경 내용, 디지패스 보상이 변경됐어요. 자세한 거는 이제 인게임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게, 이게 제일 중요하죠. 슈퍼 디지패스 금, 구매 금액 기존 천백 크라운에서 육백 크라운으로, 그 육백 크라운이면 약 육천에서 뭐 한 칠천 사이 그 정도 되겠고요. 그리고 이거 튜토리얼 추가 및 개선, 이것도 좋아요. 이거 업데이트한 거 좋고, 이거는 이제 처음 교정할 때, 또 처음 진화할 때 이렇게 튜토리얼 정보를 알 수 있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디지 아일랜드, 예전에 디지 아일랜드 이거 튜토리얼 아예 없을 때는 뭐 그냥 섬 입장 퇴장이 어디 있는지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잘 몰랐거든요. 처음에 아주 불친절한 그거였는데 이번엔 좀 이제는 좀 친절하게 다 바뀌었어요. 그리고 부활, 부활도 이제 처음 죽었을 때 어떻게 부활하는지 그것도 이제 자세하게 알려주고요. 그리고 뭐 이미, 이미 이거 다 지나신 분들은 이제 우편함으로 이런 아이템들이 다 지급이 되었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세계수 시스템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시스템인데, 시작의 마을 중앙에 세계수와 세계수의 수호자 반초레오몬이 등장하게 됩니다.
그리고 숙달된 유저들, 그분들은 이제 반초레오몬을 통해 아이템을 디지털화하여 하루 한 번 한 종류의 아이템 한 개를 세계수에게 양분을 주입하고 이에 상응하는 만큼의 세계수입 디지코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숙달되지 않은 유저, 그분들은 숙달 유저들이 양분으로 주입한 아이템 중 하나를 하루 한 번 세계수를 통하여 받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주고 받고 이제 기부하는 그런 느낌이죠. 그 숙달 유저와 비숙달 유저는 현재 업데이트된 메인 퀘스트의 최종 퀘스트 클리어 유무로 판별합니다. 그러니까 현재 이제 사막지대 최종 퀘스트 깼나 안 깼나 그걸로 판별하고요. 숙달 유저가 주입한 양분을 비숙달 유저가 모두 받아가서 잔여량이 없거나 주입한 양분이 없을 경우 비숙달 유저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. 숙달 유저는 주입만 가능하며 비숙달 유저는 받아가기만 가능합니다. 비숙달 유저가 세계수를 통하여 일정량 아이템을 받아갈 시 접속 중인 전 서버 유저에게 버프가 생성됩니다. 어, 이 버프는 획득 경험치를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려주는 건데요. 이게 만약에 이 버프가 시전이 됐는데 뭐 로그아웃 상태다 그러면은 이 버프를 받지를 못해요. 접속 중이어야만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이게 뭐 일, 시, 분, 초가 써져 있는데 정확히 몇 시간 아니면 뭐 정확히 몇 분인지는 한 풀타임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걸 중간에 갑자기 이게 활성화가 된 걸 봐가지고 혹시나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계수입 디지코드 상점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. 이것도 약간 교환 상점 같은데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제가 양분을 주입하고 아이템을 하나 받아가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주입하는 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반초레오몬한테 가가지고 말 걸면은 이렇게 디지타마랑 뭐 과일들, 먹이 과일들 이런 거를 이제 주입하는 건데 이것도 네 개나 주네요. 과일은 다 한 개씩 해가지고 여기서 뭐 기부하고 싶은 거 이렇게 넣고 양분 주입하면은 디지코드 받고 주입 성공했죠. 그리고 이제 받아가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부캐로 들어와가지고 아직 이거는 퀘스트를 아직 다 못 깬 거라서 이제 이거는 비숙달 유저로 되는 거라 이걸로 받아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세계수에서 F를 누르면은 제가 방금 본캐로 했던 거 여기 딱 들어왔죠? 이렇게 받아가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 뭐 이런 약간 뭐 문자 같은 게 약간 떠 있는 거 뭐 이런 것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이벤트, 출석 이벤트랑 접속 이벤트인데 그건 매 업데이트마다 거의 했던 거죠. 이게 약간 바뀌었는데 저번 업데이트랑 비교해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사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했던 출석 이벤트 일 일차와 이 일차는 똑같고요. 삼 일차와 사 일차는 이게 서로가 바뀌었어요. 그 다음에 오 일차에 원래 디-, 유년기 디지타마를 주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과일로 바뀌었어요. 갑자기. 어, 이거 참, 이거 백 점원 상점에 가면은 한 만 비트에 살 수 있는 건데 이걸 갑자기 왜 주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알 수가 없네요, 진짜. 그 다음에 이제 육 일차 구형탐지기 구탐을 줬는데 빛제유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빛제유였던 게 포텐셜 조각으로 바뀌었고 오만 비트 똑같고, 그 다음에 시계바늘에서 베이비 디지타마로 바뀌었고요. 제로 유니트에서 부제유, 포텐셜에서 성숙강, 부제유에서 또 시계바늘. 약간 위치만 바뀐 것도 있고 그러네요. 또 그 다음에 완스강, 성숙강, 완스강, 완스강 제로 유니트, 마지막 이제 제로 유니트로 바뀌었어요. 이거는 혹시 그게 아닐까 싶네요. 혹시나 하루 못 받았을 때 맨 마지막이 완스강이라 이거 못 받으면 굉장히 아쉽잖아요. 그래가지고 완스강을 하루라도 먼저 더 받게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그나마 좀 타격이 적은 제로 유니트로 바꾼 게 아닌가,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요. 그 다음에 접속 이벤트. 접속 이벤트는 똑같아요. 비트, 시계바늘, 비트, 오버플로우 입장권, 그 다음에 고강제, 부제유, 이건 똑같고요. 그 다음에 개선 및 추가사항. 자, 여기서 이제 딱 보시면 바로 그냥 차이가 확 나죠. 거의 뭐 한 두 배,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. 그 다음에 수정사항. 수정사항은 그러니까 뭐 비슷하고요. 그러니까 이제 개선 및 추가사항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여기서 살펴볼 만한 게 어, 요람 상호작용 시 이에스씨로 종료 기능 추가. 이게 그 전에는 요람을 이제 닫을 때 그 마우스로 이렇게 가가지고 X 표시 된 거를 이렇게 계속 클릭해야 됐거든요. 근데 이제 그냥 이에스씨 키 누르면 되니까 그럼 아주 편해졌죠. 그 다음에 뭐 삭제 버튼 클릭 시 즉시 타이핑이 가능한 상태, 바로 삭제할 수 있게끔. 그 다음에 포텐셜 잠금 해제 유아이 개선 및 이펙트 추가. 포텐셜 잠금 해제를 하면은 팝업 창도 나오고 이펙트까지 약간 화려하게 또 나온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우측 하단 시스템 메뉴 유아이 개선. 원래는 비활성화 상태인 버튼은 숨김 처리가 됐는데 이번에 반투명 처리가 됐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해금 조건을 이제 표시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시간 동기화. 어, 이거는 뭐 접속 이벤트 이런 거 할 때 약간 시간이 열두 시 땡 하면 뭐 안 갔다거나 약간 요런 거 같아요. 그 다음에 도감 필터 기능 개선. 이거는 기존 도감 필터에다가 뭐 가나다순, 성장 단계순, 보유순 요거까지 추가해가지고 도감을 더 활용할 수 있게 개선해줬고요. 자, 이제 환경 설정창 오픈 시 마우스 커서가 표시되도록 개선. 요거는 이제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은 마우스 커서가 이제 바로 표시돼가지고 바로 설정할 수 있게 그렇게 개선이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유년기 디지몬 교정 난이도 하향. 그러니까 요거는 제 방송 시청자분이 말씀해 주신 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그 전에는 이제 백 이하부터 배고픔 상태여서 이제 백부터 그 밑에는 이제 스탯이 잘 안 붙어요. 배고픈 상태일 때는 이제 스탯이 잘 안 붙으니까 이제 그거를 뭐 예를 들어 칠십 이하부터 이제 이 칠십 이하부터 배고픈 상태로 만들어서 이제 칠십일 이상만 돼도 이제 배고픔이 아니라 약간 뭐 배부름 약간 요런 상태가 돼가지고 이제 스탯이 잘 붙는다, 좀 더 잘 붙는다, 약간 요런 거 같아요. 그리고 보관소 이용 시 drag and drop으로 디지몬이 이동되도록 개선. 이거 좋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디지몬 보관소 내 디지몬 이동 후 보관소를 껐다 켰을 때 뒤섞이는 현상. 만약에 뭐 예쁘게 아구몬끼리 딱 뭉쳐놓고 피오몬끼리 뭉쳐놨는데 껐다 키니까 뭐 아구몬 피오몬이 막 뒤섞여 있고 약간 요런 거를 이제 수정했고요. 그 다음에 서버 선택창에 게임 종료와 환경 설정 버튼 추가. 서버 선택창에서 이제 바로 게임 종료도 할 수 있고 환경 설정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알림 팝업까지 추가됐고, 서버 선택 시 키보드 조작으로 둥실몬에서 코로몬으로 선택 이동이 가능하도록 개선. 요거는 이제 그 전에는 코로몬에서 이렇게 밑으로만, 둥실몬까지 밑으로만 키보드 조작이 가능했는데, 이제는 둥실몬에서 바로 코로몬으로 갈 수 있고, 코로몬에서 바로 둥실몬으로 갈 수 있게 그렇게 조작을 할 수 있게 개선을 해준 거고요. 자, 그리고 좋은 또 개선 사항이 에이치피와 에스피 회복류 아이템의 최대 중첩 수량 변경. 백 개에서 이제 삼백 개까지 중첩이 가능해요. 솔직히 삼백 개도 적긴 한데 그래도 뭐 늘려줬으니 뭐 다행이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그런 게, 차단된 테이머가 닉네임을 변경할 경우 차단 목록에서 제거되도록 개선. 이거는 다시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닉네임을 변경했는데 차단을 한 사람이 변경을 했는데 제거가 된다? 차단 목록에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닉네임이 똑같이 변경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잘못 이해한 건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성공 디지몬의 배틀 보상 일괄 제거. 이제 성공 디지몬을 잡아도 경험치만 먹을 수가 있어요. 뭐 비트, 뭐 강화석 이런 거 이제 다 없어졌고 경험치만 먹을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수정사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전투 배속 시 체인 스킬 쿨 타임 표기가 반바퀴만 도는 현상 수정. 이거 좋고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, 단단한 디지타머에서 등장하는 머슈몬의 주 스탯이 힘으로 수정. 이게 지능이었는데 이제 머슈몬이 지금 힘캐 나무 속성이기 때문에 이게 힘이 돼야 되는 게 맞긴 해요. 그래서 힘으로 수정됐고, 그 진화체들도 뭐 프리즈몬, 그 다음에 우드몬 요런 애들도 이제 힘 쪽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힘이 맞고. 자, 그리고 레나몬 스킬 이 번이 체인 스킬로 발동할 경우 회복 연출이 보이는 현상 수정. 요거는 근데 레나몬 스킬 이 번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디지몬, 다른 스킬을 체인 스킬로 써도 회복 연출이 보이는 현상은 이거 많이 해보신 분들은 자주 보셨을 것 같은데, 초록색 숫자가 나오면서 회복 같은 그런 연출이 보였던 그 현상. 그 다른 디지몬들도 있는데 이게 레나몬만 이게 수정되어 가지고 다른 것도 빨리 수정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도감 내에서 더블 클릭 동작이 간헐적으로 수행되지 않는 현상, 더블 클릭이 잘 안 먹혔던 도감에서 잘 안 먹혔던 그 현상 수정됐고요. 그 다음에 본인이 획득한 적 없는 디지몬이 등, 도감에 등록되어 있는 현상, 이것도 이제 수정이 됐고요. 성공 디지몬과 배틀 시 부유한 디지몬 등장 확률 제거, 이제 뭐 비트 안 주니까 부유한도 이제 제거해버리고, 대신에 똑똑한 디지몬 등장 확률을 증가시켰죠. 어차피 경험치만 주니까. 이게 이제 마지막 수정사항인데, 그래도 건의사항 했던 거, 뭐 버그 제보 받았던 것들 이렇게 수정해주고 개선해주시긴 하는데, 이게 이 주 동안 기다리는 게 너무 좀 지치고 힘들죠. 컨텐츠가 아직 많이 없어가지고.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이나마 뭐 고쳐준다는 게 그래도 조금은 희망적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
그런 것 같지 않은데.
좀 뭐 버그도 많고 그런데 이제부터 더 발전하고 더 재밌게 만들었으면 좋겠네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업데이트 할 때 또 정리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